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라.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라라는 제목으로 큐티 나눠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게 뭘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주의 왕이심을 우리가 인정하며 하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에도 똑같은 원리와 똑같은 이치를 가지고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는 것을 아주 기뻐합니다. 그럼 어떻게 영광을 우리가 돌릴 것인가? 그가 기뻐하는 일들을 감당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모르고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죠. 신앙이 어디서부터 출발되느냐? 나로부터 출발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예수 한번 믿어볼까? 나로부터 신앙된 출발은 온전한 신앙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출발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계시, 특별히 특별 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고, 여러분 하나님을 알죠?
아멘.
그러나 지금도 알아가야 되고 계속해서 알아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보여주시, 보여주시는 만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예, 우리가 부지런히 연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됩니다. 우리는 호세아 선지자의 그 외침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죠. 호세아 선지자 뭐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멸망한다, 망해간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환상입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인데 오늘 본문의 환상은 세 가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데 왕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이제 자신을 나타내는 거죠. 그렇죠? 첫 번째로 옛적부터 계신 분이다, 그런 말이에요. 옛적부터. 이 말은 태초부터, 원래부터 계셨다. 원래부터 계셨다, 그 말이죠. 이건 뭘 말합니까? 우상을 섬기는 이방 사람들에게 너희 신은 언제부터 있었냐 하고 대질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원래부터 태초부터 유일하게 계신 유일한 신이다. 근데 너희들이 섬기는 신은 언제부터 있었냐? 이 말은 뭐예요? 너희들 만들어낸 신 아니야? 급조된 신 아니냐 이거? 어. 기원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뿌리조차 모르는 신들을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다. 이렇게 다니엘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환상을 통해서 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옛적부터 계신 신이다. 이 세상의 유일한 참신이며 한 분밖에 없다. 그 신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너희들이 섬기는 그런 싸구려 신처럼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신이시다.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이분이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 유일한 신이시죠. 그래서 어, 모세가 바로 앞에 가서 어, 하나님을 소개해야 되는데 예, 모세가 막연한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설명할까? 하나님을 모르는 저들에게 예, 어떻게 설명할까? 왜 세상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몰라요? 모르는 이유가 있죠. 왜 몰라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왜 몰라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믿음으로 알아가요. 성경은 이성적으로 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성경 말씀이 믿어져야 돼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할 수 없다고요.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할 때 참 막연해요. 이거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내가 믿는 하나님, 나는 믿고 나는 알지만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그 사람은 고개를 흔들어요. 아, 모르겠다는 거예요. 예, 그런 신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막연해요. 그러니까 모세도 똑같은 마음을 들었을 겁니다. 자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데 자기와 함께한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모르는 바로에게 설명하려니까 이게 참 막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님을 그럼 뭐라고 알려야 됩니까? 라고 하니까 오늘 똑같은 말을 하죠. I am that I am. 난 스스로 계신 분이다. 나는 원래부터 있던 신이다. 너희들이 섬기는 그러한 싸구려 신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두 번째로 오늘 환상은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유일하신 하나님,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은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다. 어떤 분이라고요?
거룩하신
거룩하신 분이에요. 죄가 없고 인간처럼 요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신이 아니죠. 순결하고 성결하고 거짓과 악의가 없는 그런 거룩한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함. 이것이 우리에게 희망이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굉장히 변덕쟁이입니다. 요랬다 저랬다. 왜? 인간이 만들어낸 신이기 때문에 인간의 그 타락한 부패한 성품이 그런 신들에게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뭐 불교 같은 경우 굉장히 고생, 고상한 것 같죠. 왜냐하면 깊이 북, 깊이 뭔가를 이렇게 연구하니까, 생각의 세계를 넓혀가니까. 그러나 불교는 생각입니다. 그냥 생각 이외에 넘어갈 수 없어요. 생각의 확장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좀 짧은 사람들은 요즘 그 쓰들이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 와, 굉장하다, 와, 대단하다 그래요. 얼마 전에 보니까 그, 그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불교에서 유명한 요새 그 강의도 하고 막 그 티비에도 나오고 그런 사람 누군지 알죠? 어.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죽음은 음, 자연스러운 거다. 자연의 이치를 따를 뿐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불교는요, 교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깊이 생각을 확장해서 그 느껴지는 대로 그대로 그게, 그게 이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뭐냐? 죽음은 자연스러운 거다. 이 꽃이 나서 지듯이 인간도 태어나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여라. 여러분, 죽음이 자연스러운 겁니까? 그러니까요, 그 듣던 사람들이 와, 참, 맞아, 자연스러운 거야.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죽음은 죽고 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연스러운 게 아니에요. 어? 가다가 누가 꽃 꺾을 수도 있어요. 어? 폭풍이 한번 불어치면 나무가 뿌리째 뽑아 죽어버린다고요. 그게 자연스러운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고요. 모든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하나님의 계획에 달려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숨쉬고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자연스러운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다스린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연스럽다. 이거 굉장히 멋진 말 같지만 이건 차라리 그냥 버려진 존재다. 그런, 그런 것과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절대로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불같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 말은 뭐냐면 악인에 대한 심판과 자기 백성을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열정, 열심을 여기서 볼 수 있어요. 불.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열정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어떤 일에 대해서? 악인들에 대해서 심판하는 일에 열, 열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열정이에요. 준석 집사가 찬양에 관해서 열정이 있듯이 하나님은 악인을 그냥 버려두지 않아요. 그렇죠? 어, 우리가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을 보면서 의인들이 참 낙심하지 않습니까? 어, 믿음 있는 사람들이, 믿음 없는 사람들이 다 잘 되는 것 같은 현실을 보면서 믿음 있는 사람들이 야, 믿음 생활 잘해봤자 소용없다, 이렇게 낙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질서를 잡아가기 위해서 악인에 대해서 심판하는 것에 열정이 있으시고, 그리고 자기를 섬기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일에 하나님은 열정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나라를 지켜나가시는 방법입니다. 제가 공동체를, 이렇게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리더십에 대해서 공동체를 이끌어 보니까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 원칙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누군가 그 원칙을 깨면 그 공동체는 더 이상 살아남을 수 없어요. 어제도 운영위원 모이면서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 사람은 이 사람 사정 봐주고 저 사람은 저 사람 사정 봐주고 다 봐주면 공동체가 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의무와 책임감 이런 것들을 온전히 하게 될 때에 그 다음부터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 나라가 존재하기 위해서 누군가 나라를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나는 뭐 눈이 나빠서 못 가고 나는 허리가 아파서 못 가고 다 핑계 대려면 다 핑계가 있죠. 나는 뭐 독자라서 못 가고 뭐 다 핑계가 있어요. 그럼 누가 나라를 지킵니까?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 죽으나 살아 해야 되는 것, 그것을 의무로 했어요. 그 의무를 지킬 때에 권리를 나라에서 준다고요. 그렇죠? 하나님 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배 집사님도 이제 사업을 계속해서 이제 확장해서 해보면 알겠지만 원칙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원칙이 중요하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 원칙만을 내세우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원칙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그 원칙을 진행시켜 나가는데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원칙을 지켜나가는 거죠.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땀을 흘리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내 인생 사는 게 아니라 우리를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고 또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하는 이 간절한 열망과 열정, 나를 향한 열정 때문에 내가 오늘 살아가게 되는 거죠. 믿습니까?
아멘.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을 향해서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기를 원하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자아와 여러분의 전 삶을 내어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